한바탕 놀이가 끝나고 아내는 남편을 위한 별미를 준비했다는데요. 정체불명의 재료를 프라이팬에 붓는 아내.
가을에 도토리를 좀 주다가 제가 걸러가지고 집에 냉동실에 보관했다가 가지고 나온 거예요. <laughs> 도토리 묵 써서 <laughs> 저기 묵사발도 만들어보고 다슬기 조금 넣고 한번 무쳐볼까 하고요.
이렇게 얼려놓은 묵을 물과 섞어서 눌러붙지 않도록 잘 저어주는데요. 그리고 이렇게 시원한 강가에 잘 식혀주면 아내표 도토리묵 완성. 우와, 탱글탱글. 도토리묵이 정말 잘 됐네요. 이 도토리묵을 먹기 좋게 잘 썰어서 김치, 오이 등 각종 재료에 활용 점정, 다슬기까지 올려주면 묵밥 완성.
건강을 위하여.
어, 위하여.
우와, 보고 있으니 시원한 묵밥 생각이 간절해지네요.
아, 맛있네. 아, 시원해.
이게 자연 공기를 마시면서 먹으니까 더 맛있을 거야. 그죠?
응.
든든한 한 끼가 될 거야. 응?
아, 배부르네.
당신 같이 해줄라요?
아, 그래, 같이 합시다. 같이 해야지, 오늘.
어, 해줘.
그날 오후 또 뭔가를 준비하는 아내.
이거, 저게야, 귀를 쉽게 끼지.
응, 그거 놔줘.
두 분의 모습이 왠지 낯설지가 않은데요.
우리가 작은 집이잖아요. 그래서 좀 여기 좀 이게 거기에 맞게 여기도 조금 산뜻하니 한번 해볼까 하고 준비를 했는데
뭐, 바느질이 남들한테는 생소할런지 몰라도 우리한테는 생활이나 똑같습니다.
실 좀 많이 끼워야 될 것 같아.
세탁소에서 부부는 늘 이렇게 바늘과 실처럼 함께 있겠죠?
어때, 색깔 예쁠 것 같아?
아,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. 나는, 나는 사실 바느질한 것은 내가 처음에 양복일을 시작할 때부터 했으니까 정말 <laughs> 오십 년도 넘습니다.
오십 년도
근데 이제 총각 때는 이제 양복 일을 시작해서 다음에 재단까지 배워서 양복 웃도리까지 다 만들고 그랬어요.
그럼 총각 때부터 하셨어요?
이 사람 만나서
해야지.
에, 결혼 생활하면서 세탁소 시작했어요.
연애, 연애가 아니고 중매인데 제 바로 위에 있는 언니가 그 세탁소를 한 지가 오래돼서 한 자리 이태원에서 오래돼서 저를 동생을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눈에는 별로 이렇게 뭐 미남이라기보다 그냥 아저씨 같은 스타일, 그냥 그런 생각만 들었기 때문에 <laughs> 저를 처음 만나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. 뭐라 그랬어요?
언니보다 예쁘다고 그랬어요. <laughs>
<laughs> 그게 인연이 된 것 같아요. <laughs>
늦은 오후.
조금만 좀 쉽시다. 시원하네.
아, 그래. 아이고, 아, 좋다. 아이고, 좋다. 세상이 만사. 세상이 내 세상이네.
좋겠다.
어, 좋네.
다 자기 세상이라. 어?
아.
이야, 집시카 안에서 즐기는 꿀잠이라.
푹 좀 자.
행복이 뭐 별건가요? 이런 게 바로 행복이죠.